나라는 인간의 의지를 믿지 마세요. 이거 되게 많이 한 실수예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 이러시는데요. 인간은요, 기본 디폴트가 나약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살 뺀 인간이랑 담배 끊는 인간이랑 친구 먹지 말라고. 독한 인간들이거든요. 대부분 못하기 때문에, 실패하기 때문에 저걸 해내는 인간들이 좀 스페셜하다는 거지 못하는 우리가 못났다는 건 아니에요. 만약 어떠한 구체적 방향을 세웠으면은 장치를 마련해야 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헬스클럽을 다닐 때 비싼 거 끊으시면 돼요. 내가 오늘 안 간 헬스클럽은 돈으로 계산하는 거죠. 비싼 걸 끊게 되면은 아, 오늘 안 가면 내가 돈적으로 얼마나 손해인데 라고 하면서 돈 아까워서 가는 <laughs> 경우가 있거든요. 나의 의지는 절대로 믿지 마세요. 여러분의 의지는 나약합니다. 네, 저는 이번에 쓴 당신은 생각보다 강하다의 저자이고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입니다. 그리고 소소한 유튜브 채널 닥터 전미경의 닥전TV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목표가 너무 막연하잖아요. 잘 살아야겠다, 돈 잘 벌어야겠다. 좀 너무 막연하잖아요. 그러니까 목표 자체가 막연하고 실체가 없는 목표를 세우기 때문에 이것 행동으로까지 연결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시크릿류의 책들 있잖아요. 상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미라클 모닝 이런 책들도 있잖아요. 근데 막상 처음에 사람들이 책을 읽고 감동을 받아서 좀 해보기도 하지만 결과까지 이어지는 사람은 별로 없더라고요. 저도 그 미라클 모닝 해봤죠. 근데 5시에 일어나서 먹을 거 없나 냉장고 뒤지고 유튜브 보고 있고 차 한 잔 마시고 있고 책을 읽긴 있는데 그냥 이거 읽었다 저거 읽었다 되는 대로 책을 읽는 거예요. 만약에 제가 원고를 쓰는 기간이었으면은 5시에 일어나는 게 굉장히 유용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고 쓰는 기간에는 정말 30분, 10분도 귀하거든요. 근데 원고를 안 쓰는 기간 하필이면 그때 미라클 모닝을 하니까는 왔다 갔다 하면서 시간만 낭비가 되는 거예요. 왜 실패했냐 고민을 해봤더니 목표가 없었던 거예요. 그냥 무조건 5시에 일어나면 성공한다 그래서 무조건 5시에 일어난 거죠. 성공하려고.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처럼 하실 것 같아요. 뭔가 자기계발서에 나오는 얘기를 막연한 거를 따라 해보는데 별로 남는 게 없고 하다 보니 재미가 없으니까 그만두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목표를 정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구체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우리가 전쟁을 할 때 전략이 있고 전술이 있잖아요. 전략은 큰 무슨 주제, 전술은 구체적 행동 방식 이런 거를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우리는 전략은 있고 전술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술을 세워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미라클 모닝을 한다고 치면은 2시간의 시간이 있단 말이에요. 1시간 반을 갖다가 책을 읽는다. 근데 그 책은 종류를 정해야죠. 나는 자기계발서를 읽는다. 혹은 왜 집에 사놓고 안 읽은 책들 좀 있지 않습니까? 저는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책들을 6개월 안쪽에 적어도 1독은 끝낸다. 이런 목표를 갖고 미라클 모닝은 해야 된다는 거죠. 또 30분이 남으면 영어 공부를 한다. 또 이렇게 막연하게 하면 안 되고요. 30분 동안에 영어 단어 내가 모르는 10개를 외운다. 이렇게 구체적인 방향성을 정해줘야지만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또 하나가 나라는 인간의 의지를 믿지 마세요. 이거 되게 많이 한 실수예요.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부자가 될 것이다. 이러시는데요. 인간은요, 기본 디폴트가 나약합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살 뺀 인간이랑 담배 끊은 인간이랑 친구 먹지 말라고. 독한 인간들이거든요. 대부분 못하기 때문에, 실패하기 때문에 저걸 해내는 인간들이 좀 스페셜하다는 거지 못하는 우리가 못났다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 어떠한 구체적 방향을 세웠으면은 장치를 마련해야 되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요, 헬스클럽을 다닐 때 비싼 거 끊으시면 돼요. 내가 오늘 안 간 헬스클럽은 돈으로 계산하는 거죠. 비싼 걸 끊게 되면은 아, 오늘 안 가면 내가 돈적으로 얼마나 손해인데 라고 하면서 돈 아까워서 가는 <laughs> 경우가 있거든요. 영어학원도 마찬가지죠. 영어학원을 다닌다고 영어가 느는 건 아니고요. 어학이라는 것은 내가 투자한 시간 대비로 어학이 늘잖아요. 영어학원을 다니는 것은 내가 현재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학생이구나 라는 것을 스스로한테 매일매일 리마인드 시키는 거고, 또 영어학원에서 과제를 내준단 말이에요. 그것도 꾸역꾸역 따라가는 거고, 네. 또 그러다 보면 가끔 미드도 한 편 보게 되고, 어느 순간 1년을 하게 되면은 나의 영어 실력이 저절로 좀 올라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떠한 시스템을 나한테 집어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스템에 따라서 내가 저절로 따라갈 수 있게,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렇게 딱 있으면 뭔가 탁탁 미는 거. 그러니까 이거를 만들어야지만 인간은 구체적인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의지는 절대로 믿지 마세요. 여러분의 의지는 나약합니다. 그러니까 나한테 맞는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죠. 나한테 맞지 않은 옷을 입고 사는 사람들 되게 많으세요. 한국 사회는 특히 평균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 평균에 못 미치는 삶을 살게 되면은 내가 막 뒤떨어지는 것 같고, 그 딱 정해진 틀에 맞춰 살려고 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해요. 나이가 30대 초중반에는 결혼을 해야지 노처녀, 노총각 딱지를 안 붙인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누군가를 사랑해서 이 사람과 평생을 하고 싶어 하는 결혼이 아니고, 결혼정보회사에 등록을 해서 적당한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하기도 하고, 또 결혼을 할 때 경제적으로 뭐뭐 정도는 갖춰야 된다. 도대체 누가 정했는지 모르는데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규격화된 틀에 맞춰 살라라고 요구를 해서 어떤 사람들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남의 옷을 입고 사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좋아하는 게 뭐예요? 아, 잘 모르겠다. 지금 하는 일이 좀 적성에 맞으세요? 잘 모르겠다. 병원에 왜 오셨냐고? 아, 잘 모르겠는데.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죠. 제가 무당도 아니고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의외로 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뭔가 목표를 세워서 실행을 하려고 하면은 나한테 맞는 옷을 입고 있어야 되는데 이 나한테 맞는 옷을 결정하기가 참 어렵다는 거죠. 사람은 나한테 맞는 옷을 입어야지만 나의 유능성이 증명이 되고 뭔가 할 때 잘하니까, 그리고 성취감도 있죠. 네, 그러니까 재미도 있거든요. 나의 성장이 좀 보여지니까는 재미도 있고, 그러다 보니 뿌듯해지고 또 다른 또 도전도 하게 되고 뭐 이러는 거죠. 근데 나한테 안 맞는 옷을 입을 경우에는 뭐 재미가 없잖아요. 많은 분들이 대학을 목표로 입시에 매진을 하고 대학 때는 취업을 목표로 대기업을 목표로 매진을 해서 나에 대한 고민, 나에 대한 성찰, 나의 적성이 무엇인가, 내가 어떤 일을 하고 살아 행복하나, 이런 고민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모르고선 평생 사는 분들 계세요. 연세 드신 분, 그러니까 40, 50, 60 되신 분들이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그러니까 중견기업 오너세요. 그러니까 남들이 보면 부러워하는 분이시죠. 돈도 있고 그 사모님하고 사이도 좋으시고 애들도 뭐 그냥 잘 살아요. 근데 뭔가 인생이 허무하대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주변이 너 참 배부른 소리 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본인은 열심히 살았는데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앞으로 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싶기도 하고 이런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열심히 막 통 돌리는 다람쥐 있잖아요. 근데 그 통을 왜 돌려야 되는지 모르는, 열심히 돌리다 보니까 중견기업은 이렇고 가정도 이렇는데 언제까지 이걸 돌려야 되나, 그리고 나는 이 통을 왜 돌리고 있나, 뭐 이런 고민을 막 50이 넘은 그 나이에 하시는 거죠. 그래서 부모들이 자식한테 실수 많이 해요. 자식 안 봐요. 근데 본인도 몰라요. 그러니까 본인이 나에 대해서도 모르니까 내 자식에 대해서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공부하래요. 네, 공부해서 성적 좋으면 의대 가래요. 의대를 갔는데 이제 그 다음 행보는 없죠. 의사가 되는 거죠. 전부 다 그냥 의대 와서 의학기술 전문 기술직을 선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회를 보면 굉장히 안타까워요. 의대 와서 적성이니 뭐니 모르고 다들 의사가 되려고 하는구나. 먹고 살기 어려워서 그렇다는 것은 이해하지만 좀 씁쓸합니다.